부릉 부릉 부릉. 배트 나가신다. 부릉 팡. 아! 부릉 부릉 부릉. 나는 배트 달려간다. 와, 빡. 으악! 사고 났어. 사고 났어. 도와줘. 차가 안 움직여. 도와줘, 토토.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빨간불인데 그렇게 세게 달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사고가 나서 차가 고장나지. 잠깐만 기다려. 쭉쭈루룻 뚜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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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루루루룻 뚜루루루룻 쭈루뚜루뚜뚜 뀨 슉. 라바콘을 고장났으니까 다른 차들이 못 오게 설치를 해야 해. 그리고 찡죽 찡죽 찡죽. 나한테 업혀, 배트. 고마워, 토토. 내가 널 구원해줄게. 그리고 빨간불 때는 가면 안 돼. 파란불일 때만 가는 거야. 쭈루 뚜루두루 뚜루 뚜루루루 띠. 잠깐. 어린이 보호구역은 삼십 킬로미터 이하 서행해야 되니까 천천히 가야 해. 알겠지? 또노도롯 삐비비비비. 아, 이제 알았다. 삐비 뽀봄 뽐뽐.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타요 신호등 도시놀이 장난감을 가져와 봤습니다. 어, 홈플러스에서 무려 구천구백 원 대박 가격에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음, 세일하는 제품이고요. 어, 장난감 요즘에 크리스마스다 뭐 뭐다 해서 장난감 애들이 많이 사주, 사주시잖아요. 그리고 애들도 너무 갖고 싶어하는 그런, 어, 시기고요. 그런 장난감들이 요즘 장난감들이 너무 비싸기도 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싼 가격에 재밌는 장난감, 합리적인 가격에 가지고 놀 수 있는 좋은 장난감이면, 어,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고 우리 부모님들도, 음, 좀 크게 부담되지 않는 가격, 단돈 만 원이니까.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기회가 되신다면 근처 홈플러스가 있으시다면 가서 구경해 보시고 또 아이들에게 선물도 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타요 신호등 도시놀이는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자동차 두 대, 신호등, 그리고 우리 도로 표지판 등 몇 가지가 들어있죠. 음, 이 신호등은 눌렀을 때 빨간불이 들어오고, 어, 그래서 아이들이 신호등의 개념 이런 걸 상상을 하면서, 어, 상상력도 기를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인 것 같아요. 한편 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타요와 함께 교통신호를 배워요 라는 문구가 나와 있죠. 자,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이라는 어떤 우리 신호등 개념, 그리고 좌회전일 때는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은 우회전, 그리고 회전 교차로가 있어서 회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양쪽으로 갈 수 있는 어떤 표지판도 있고요. 일방통행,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 요즘에 어린이 보호구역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린이들한테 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차가 오는지 확인하고 자동차들도 이렇게 가야 한다 라는 어떤 그런 교통신호도 함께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용물을 보시면 토토, 패티, 그리고 놀이매트 하나, 그리고 신호등, 라바콘 두 개, 교통표지판 네 개, 종이 구조물 이렇게 돼 있어요. 종이 구조물은 이렇게 바닥에 펼쳐놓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유의하실 점은 우리 여기 보시면 삼 세 미만 어린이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작은 부품이 있기 때문에, 어, 삼 세 미만의 어린이는 이 제품을 가져노는데 무리가 있다. 부모님들은 이 점 고려하셔서 싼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장난감 아이들과 함께 가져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개봉을 해 볼까요? <laughs> 자, 그럼 우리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우리 자동차 패트와 토토는 이렇게 한 대씩 구성품이 들어있는데, 어, 아까 말씀했다시피 이런 자동차들은 뒤로 당기면 앞으로 슝 나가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슝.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잘 되어 있어요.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 어, 비 오면 와이퍼도 이렇게 심어놨고, 그리고 눈 잘 마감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래 뒤 되게 구천구백 원 치고는 퀄리티가 괜찮아요. 음, 사실 이런 뭐, 어, 부속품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자동차 장난감, 타요 장난감 하나만 있어도 되게 재밌게 놀잖아요. 그죠? 그래서 구성도 잘 돼 있고 마감도 잘 돼 있다. 보시면 요놈도 이렇게 되게 귀엽게 눈썹까지 표현이 잘 돼 있어요. 입, 그리고 사이드, 옆면, 위 되게 구성이 잘 돼 있어요. 음, 잘 구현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들어가죠. 들어가죠. 자, 구천구백 원인데 이 장난감 두 대만 가지고 놀아도 되게 재밌게 놀 수 있는데, 뭐 신호등도 이렇게 보시면 너 왜 나오니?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불이 들어오는 형태예요. 지금 건전지가 안 들어갔는데 건전지 이렇게 두 개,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를 넣으면 불이 들어오는 장난감입니다. 제가 이 부분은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부속품들 되게 이것도 잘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그죠? 그리고 표지판, 얘들도 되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나머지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잘 만들어 놨죠? 이 부분은 스티커로 돼 있어요. 스티커로 돼 있는데 어, 딱히 떨어지고 그럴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꽤 견고해서 뭐 부러지거나 그럴 것 같지도 않고요. 세게 뭐 이렇게 부러뜨리지 않는 이상, 그죠? 귀엽게 잘 스티커로 붙어 있죠.
자, 그리고 이런 부속품들, 매트 위에 세우는 종이에요. 그냥 이런 종이고, 여기 보시면 이런 구조물들 있죠. 건물도 있고 나무, 그리고 바위, 이런 구조물들도 이런 점선에 따라서 보시면 점선을 가위로 오려서 이렇게 매트 위에 올려놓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매트를 꺼내 볼게요. 비닐로 쌓여있네요. 쇽. 자, 이렇게 매트까지 구성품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매트를 바닥에 깔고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꽤 크죠? 그리고 신호등 놓고 자동차, 그리고 회전교차로, 그리고 부속품들도 이렇게 놓고요. 도로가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표지판들, 이런 라바콘들 이렇게 설치할 수 있고요. 어디든 이렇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어, 자동차는 두 대가 들어있기 때문에 나머지 자동차들은 다 별도로 구매하셔야 돼요. 자, 신호등 작동해 볼까요? 빨간불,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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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파란불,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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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고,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신호등을 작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초록불, 노란불, 빨간불. 그러면 이런 데 설치해서 쭉 띠띠띠띠띠띠, 빨간불이다 멈춰. 파란불 되면 띡 띡 슉슉슉슉슉 지나갑니다. 이렇게 지나갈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패티가 고장났어. 치치치치치, 고장났다. 그러면 어떻게 한 토토는 슉슉슉슉슉슉슉 여기서 이렇게 슝슝슝슝슝슝슝슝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자동차를 내가 도와줄게. 탁 견인할 수 있죠. 여기 홈이 들어가 있죠. 착 축축축축축축축축 내가 도와줄게. 축축축축축축축 슝.